안녕하세요. 젊은엄마입니다. 오늘은 요즘 락페스티벌 시즌이잖아요. 그래서 락 페스티벌에 하면 좋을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. 자, 이제 시작해 볼까요? 파운데이션에 들어가기 전에 피치 컬러의 corrector를 이용해서 어두운 부분을 먼저 커버해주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 중에서 가장 유지력이 뛰어나고 잘 지워지지 않는 제품인데요. 맥의 프로 롱웨어 waterproof 파운데이션이에요. 이 파운데이션이 좀 더 유지력이 원래도 좋기도 하지만 좀 더 잘 밀착되게 하기 위해서 칫솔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줬습니다. 콧볼 부분 같은 곳은 좀 더 꼼꼼하게 발라주세요. 손앤박의 젤 본딩 아이브로우를 이용해서 오늘 눈썹을 그려줄 겁니다. 사선 브러쉬를 이용해서 모양을 잡아줬는데요. 얼마 전에 제가 바비브라운 매장에 갔어요. 그 언니가 제 눈썹 모양을 한번 잡아주셨는데 저는 조금 두껍고 각진 모양의 눈썹이 좀 어울린다고 하셔가지고 모양을 잡아주셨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따라했습니다. 그리고 눈썹을 그리고 나서 이렇게 컨실러를 이용해서 조금 선 부분을 정리를 해주니까 정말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그 언니가 알려준 대로 진행해 보았습니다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컨실러는 메이블린의 이렇게 봉 컨실러이고요. 그거를 이제 브러쉬에 발라가지고 쓰고 있는데 다크서클 부분을 한 번 더 아주 얇게 발라줬어요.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컨실러를 발라주면은 조금 얇게 커버가 됩니다. 예전에 직구 대란템이었던 이 맥의 걸리 섀도우를 눈두덩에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발라줄게요. 그래서 은은하게 핑크톤이 살짝 돌도록 해줬고요. underline도 마찬가지로 발라줍니다. 저는 정말 수많은 아이라이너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클리오의 이 소심플 아이라이너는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검은색, 갈색 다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제품을 이용해서 눈 점막 부분을 전체적으로 채워줄게요. 라인은 아직 빼지 않습니다. underline도 마찬가지로 채워줍니다. 클리오의 젤 프레소 waterproof pencil Bloody Angel 컬러를 underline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그리고 조금 있다가 사용할 블러셔를 이렇게 underline에 살짝 채워줍니다. 이 섀도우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됩니다. 맥의 허니러스트 너무너무 예뻐요. 적극 강추. 이 제품을 눈 동공 부분과 눈 앞머리 부분에 손가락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발라줍니다. 근데 이 컬러도 굉장히 예뻐요. 차콜 브라운, 맥의 차콜 브라운 컬러인데요. 이 컬러를 가지고 눈 뒷부분과 눈 앞머리 부분을 살짝 발라줘서 눈이 좀 더 깊어 보이고 길어 보이도록 표현해 주었습니다.
클리오의 젤프레소 waterproof pencil Bloody Devil 컬러입니다. 아까는 Bloody Angel이었어요. 그래서 눈꼬리 부분은 이렇게 눈을 뜬 상태에서 조금 길게 빼주시고요. 앞으로 조금 동공 부분이 있는 데까지만 빼줍니다. 이것 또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블러셔인데요. 맥의 Burnt Pepper 컬러입니다. 이 Burnt Pepper 컬러를 눈 이렇게 꼬리 부분 있잖아요. 거기 부분부터 광대가 있는 곳까지 C자형이죠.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살살살살 문질러 가면서 채워주는 거예요. 이때는 한 번에 발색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번 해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아주 아주 영롱한 하이라이터 아나스타시아 베버리 힐즈의 오로라 글로우 키트 부분에서 그린 컬러가 살짝 나는 이 펄 제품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제가 highlighting을 해주었습니다. 자, 이제 입술 차례인데요. 포니 이펙트의 matte lip 컬러 So Good 컬러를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었습니다. 그리고 입 안쪽 부분은 메이크업 포어에버의 아티스트 플렉시 글로즈 500번을 살짝 발라주었어요. 그래서 좀 더 glossy한 느낌을 내주었습니다. 오늘 shading은 바비 브라운을 이용할 거예요. 제품이 medium 컬러였던 것 같고요. 이 medium 컬러를 한 번에 발색을 시키려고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턱선을 슥슥 쓸어주듯이 이렇게 발라줍니다. 그리고 작은 총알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 눈썹 옆부분도 음영을 주는 거예요. 네, 제가 조금만 더 어렸다면 인조속 눈썹을 했겠지만 인조속 눈썹 하면 좀 불편해서 그리고 귀찮기도 해가지고 그냥 컬링하고 마스카라를 발라줄 겁니다. 예전에 제가 선물 받았던 랑콤의 버튜즈 프로시어스 셀 <laughs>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오늘 눈썹을 컬링을 해주었습니다. 네, 같은 화장도 색다르게 만들어주는 이 컬러 렌즈를 썼는데요. 오늘은 블루 컬러의 컬러 렌즈를 이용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완성됐나 했지만 아무래도 lip 색깔이 좀 부담스러워서 컬러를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. 네, 제주로 출장을 갔다 온 남편에게 계속 제가 눈치를 줘서 드디어 선물을 받았습니다. 면세점에서 사왔어요. 바비 브라운의 핑크 블러썸 31번 컬러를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줬고요.
3스틱
매트 뮤즈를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고 입술 안쪽에만 맥 칠리 컬러를 발라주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2017년 락페스티벌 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저는 락페스티벌 진짜 처녀 쪽에 엄청 많이 갔는데 요즘에는 너무 바빠서 못 가고 있어요. 누가 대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